자, 드릴지그 일의 드릴부시 치수 작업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릴부시. 자, 부시에 대한 거는 그냥 규격을 바로 찾아주면 됩니다. 자, 부시 규격. 자, 규격을 찾은 다음에 이 규격집에 나와 있는 치수들을 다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전체 단면 처리해놨던 걸로 한번 볼까요? 자, 전체 단면 처리해놨던 거. 자, 여기 있는 거 똑같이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안쪽에 지름값 꺼내주고요. 그 다음 바깥 지름 꺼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따기 거리가 나와 있고, 그 다음 모따기 각도, 자, 모따기 각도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각도 처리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자, 여기 그냥 치수를 하나 뽑아놓고 얘를 반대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치수공차 들어갈 공간을 좀 마련해 주고요. 자, 그 다음 또 뽑아야 되는 게 저기에 L값, 그 다음 엘원 값 뽑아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반지름 크기 하나, 그 다음 바깥지름 하나. 자, 완전히 똑같이 뽑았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절반만 처리해 놨을 경우도 똑같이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뭐 위에서 아래쪽으로 자, 직접 입력을 해야 되죠. 여기 입력값은 오 점 오가 되겠네요. 자, 꺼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지름값, 그 다음 모따기 거리, 자, 모따기 각도, 자, 모따기 각도 꺼내주고, 자, 글자 위치 그냥 반대로 꺼내줄 거고요.
자, 똑같이 L 값, 그 다음 엘원 값, 그 다음 반지름 크기, 그 다음 바깥지름. 자, 이렇게 꺼내주시면 됩니다. 자, 대신 여기에서는 자, 뭐 치수를 분해를 해서 자, 필요 없는 부분 좀 지워주고, 자, 화살표 옮겨서 네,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글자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자, 선을 조금 정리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할 수 있겠네요. 아, 여기는 지름기호 붙여야 되니까 일단 나중에 자르겠습니다. 자, 그냥 합쳐진 상태. 자, 지름기호 붙이죠. 자, 위에 작업해놨던 지름 치수 한 개를 매치 prop으로 복사를 해서 자, 지름기호 붙여줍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치수 분해, 자, 화살표랑 글자 위로 옮겨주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자, 어차피 글자는 위로 올려도, 아, 위로 올리니까 딱 맞아 떨어지긴 하네요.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나중에 치수를 분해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자, 여기에 있는 것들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자, D값. 자, 여기 바깥 지름 부분에다가는 피육을 쓰라고 돼 있죠. 자, 지름 십 쪽에다가 소문자 피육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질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소문자 피육 넣어서 뭐 위치 뭐 옮겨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투에 대한 허용차 에이치 십삼이 나와 있긴 한데, 자, 얘는 안쪽으로 파묻혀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넣어도 상관없지만 그냥 나와 있으니까 뭐 그대로 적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에이치 십삼, 자, 디투 값에 대해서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L 값, 엘원 값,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따로 허용차가 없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거칠기를 조금 넣어줄 건데, 자, 이번에도 기본 가공은 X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기본 가공 X, 그 다음 Y까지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Y 가공이 들어갈 만한 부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쟤는 삼 번이죠. 자, 일단 끼어짐이 발생하는 부위가 한 군데 있습니다. 자, 지름 십짜리에다가, 자, 지름 십짜리에다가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거칠기 Y. 자, 지름 십에다가 붙여주고요. 자, 여기도 지름 십에다가 붙여주면 되는데, 자, 만약에 여기가 너무 좁아서 넣을 만한 공간이 없다고 한다면 그냥 몸통에다가 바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몸통에다가 바로 거칠기 Y. 자, 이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 자, 거칠기 Y를 넣었습니다. 자, 어차피 옆에는 뭐 공간이 충분하니까 여기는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거칠기도 넣고 끼워 맞춘 공차도 다 적용을 했으니까 남은 거는 자, 이 동심도 공차 남았죠. 자, datum은 자, 여기 자, 이 구멍 부분에 맞춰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음, 자, 여기는 치수를 조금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이 거칠기 위치도 좀 조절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datum 넣으면 되겠죠, 얘는. 자, 그럼 이 오 점 오짜리 치수, 자, 안쪽으로 넣기에는 공간이 좀 충분하진 않으니까 잠시 property 명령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자, property 명령 보니까 자, 화살표 일, 이 번에 대해 가지고 닫고 채움이 있습니다. 자, 위쪽이 화살표 이 번이고요, 저는. 자, 아래쪽에다가 datum 삼각형 채우기 한 개 넣어주겠습니다. 자, 어차피 밖으로 치수가 뽑혀있는, 뽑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tol enter datum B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는 그냥 여기 치수 보조선에다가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엘이 엔터로 화살표 꺼내서 datum 삼각형 채우기. 자, datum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자, 기하공차 한 개 나와 있죠? 자, 이 한 개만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 엔터 뭐 화살표. 자, 원하는 위치에다가 꺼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동심도 공차인데, 자, 이 동심도 공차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필요한 동심도 공차. 자, 지금은 저희가 쓰고 있는 게 고정 부시가 되고요. 자, 구멍 지름 디 원 값이 현재 지름 오 점 오밖에 안 되죠. 오 점 오밖에 안 되니까 저기 십팔 이하, 자, 영 점 영일이짜리 자, 동심도 공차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기호도 그려져 있고요. 자, 티오엘 기호는 동심도에 지름 붙이고 아까 밑에 찾아놨었던 영 점 영일이 datum은 B. 자, 확인 누르고 자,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치수 정리를 조금 할 거고요. 아, 자, 요거 한 개 빼먹었네요. 자, 여기에 적혀있는 자, 치수 공차값. 자, 치수 공차 한 개를 수정을 해줄 겁니다. 자, 윗부분이 영이고요. 자, 그럼 얘를 그냥 싹 다 지워놓고 스페이스바 한번 숫자 영, 자, 엔터. 자, 마이너스 오를 적고 나서 퍼센트 퍼센트 알파벳 D. 자, 얘를 옮겨줄 겁니다. 자, 십오 도 옆에 하나 붙여주고 rotate 명령. 자, rotate 명령 할 때는 직교를 끄고 그냥 비슷하게, 자, 각도를 좀 비슷해 보이게끔 자, 옮겨주고요. 자, 돌려주고. 자, 그 다음 모자란 선은 그냥 라인으로 살짝 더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카피해서 반대편에 뭐 똑같이 적용을 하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둘 중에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전체 단면 처리되어 있는 걸로 쓰셔도 되고 그냥 규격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치수를 뽑아서 작업하셔도 됩니다. 자, 대신 여기서는 치수를 분해를 해서 자, 글자랑 선이랑 겹친 부분 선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부품번호 삼 번 옮겨주고요. 자, 준비물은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릴지그 일의 드릴부시 치수 작업 마치겠습니다.